정책지원관 네, 됐습니다.
자세와 능력 등에 대해 조사해 보았습니다.
도시 이름이 벌써?
서동.
사람들의 관심사를 잘 캐치를 해서 그게 뭐 조례든 건의안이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지고 아니면 뭐 의견들을 가지고 보도자료를 낸다든지, 그래서 시사에 강하지 않고서는 이게 의정활동을 제대로 보도할 수가 없다. 그래서 하여튼 뭐 신문도 그러지만 요즘에는 뭐 인터넷이 워낙 하니까 하여튼 포탈이나 다른 시군의회 동향이나 뭐 내가 좀 같이 일하고 있는 의원, 지방의회가 이런 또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직장이다, 이런 생각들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연결기구죠. 그래서 의회 1년, 1년을 한번 겪어보시면은 의회는 딱 정해져 있어요. 이런 살아가다 보면 좋은 성과들, 그다음에 보람들도 좀 느끼는 기간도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, 그리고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개개인 간에 좀 지켜야 될 예의 범절, 이게 이제 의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살아가다 보면 좋은 성과들, 그다음에 보람들도 좀 느끼는 기간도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우리 도정, 그다음에 의정, 그리고 도민 행복에 제 말씀은 이상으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